그리고 막상 연애를 시작하는 그 초창기 때가 있잖아. 이때 남자분들이 도파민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. 이때는 염라대왕님이 와도 못 말려요. 그 사람이 매력적이고 이쁘잖아. 학업이 그렇든 사회적 지위가 그렇든 괜찮아요. 원숭이여도 만나. 그냥 걱정 마. 털이 우랑우탄처럼 많고 원숭이처럼 많고 뭐 괜찮아. 형 썸남 만나는데 팔 제모해야 하나요? 여성분들이 첫 만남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. 되게 걱정하시고 전날에 썸남 만난다고 팩 붙이고 일찍 자서 4시간 빨리 일어나서 도레미 막 빙의해서 탁탁 탁탁 화장 탁탁 머리 탁탁 발 탁탁 구두 완벽. 그리고 딱 거울 보고 이 정도는 봐줄만해 네? 하면서 밖에 나가잖아. 도레미 몰라 얘들아? <laughs> 잠깐만 얘들아 이거 몰라? 이거? 이거. 근데 아무튼 밖에 나와서도 삼위일체로 모든 게 완벽하면 좋겠지만 솔직히 약속 장소에 와서 셀카로 보든 해서 아쉬울 때가 있잖아. 솔직히 거울로 보든 뭐를 보든 갑자기 안 보이든 뭐 손톱 정리든 화장이든 옷무새든. 근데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. 남자들 절대 안 봐요. 진짜로 절대 안 봐요. 만약에 이걸 첫 만남에 캐치를 한다 남자가? 진짜 말 안 돼. 그 새끼 사이보그야. 그 새끼 신고해야 돼. 이거 지금 현대 인류로 절대 나올 수 없는 사이보그가 지금 출연했다고 이거 신고하면 돼요. 아니 내가 30년 살면서 그런 디테일 있는 남자 저 진짜 한 번도 못 봤어요. 아니 그걸 어떻게 확인해 솔직히 말해서. 그냥 첫 만남에 보잖아? 와 이런 절세가인을 날 만난다고? 약간 이 생각이에요. 그런 정신이 어디 있어. 손톱 때는요? 안 본다고. 절대 확인 안 한다고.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. 정정할게요. 못 합니다. 절대 못 해요. 손톱 때까지 확인하는 남자 절대 없습니다. 있으면 신고하세요. 그리고 이게 썸 탈 때 만나잖아요. 여성분들은 남성분들을 10초면 스캔이 가능하잖아요. 솔직히 3초면 스캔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근데 남자들은 절대 안 돼요. 그러니까 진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생각해요. 저는. 손톱 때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꽉 그냥 씨. <laughs> 그리고 약간 썸 탈 때 약간 남자 유형은 딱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얼굴 고정형이랑 수줍음 만능 긍정형. 얼굴 고정형은 뭐냐면 자기가 약간 남자 주인공 돼갖고 멜로 눈깔 장착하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<laughs> 약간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시킬 때도 지그시 바라보면서. 그리고 약간 수줍음 만능 긍정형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맹구 된 거예요. 맹구 나와서 여성분이 이 음식은 어때요? <laughs> 좋아요. 그럼 이건 어떠세요? 이건 더 좋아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안 그래요. 카톡으로 연락 잘했는데 막상 말이 없다면? 이게 두 번째 유형이에요. 이 자리가 싫어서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남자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와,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님인가? 아니 어떻게 이런 여성분이 나의 썸녀지? 아 진짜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. 와, 사진도 이쁘는데 실물은 더 이쁘네. 연예인 아니야 이거? 혼자 상상으로 그냥 식장 어디 잡을까 생각 중이에요. 진짜예요. 제 말 믿으세요. 그리고 막상 연애를 시작하는 그 초창기 때가 있잖아. 이때 남자분들이 도파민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. 이때는 염라대왕님이 와도 못 말려요. 그 사람이 매력적이고 이쁘잖아. 학업이 그렇든 사회적 지위가 그렇든 괜찮아요. 원숭이여도 만나. 그냥 걱정 마. 털이 우랑우탄처럼 많고 원숭이처럼 많고 뭐 괜찮아. 커버 가능해. 걱정하지 마. 그리고 한글을 모른다고? 한글 모르면 자기야 내가 문과야. 우리 한번 같이 배워볼까? 괜찮아. 한글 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다? 산수를 몰라? 산수 모르면 약간 그런 식으로 또 가는 거지. 자기야 요즘 발전을 많이 했어. 계산기 가져올게. 자기야 이리 와봐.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서 뭐 장거리 연애면 좀 예시 좀 들게요. 제가 지금 만약 부산에 살고 제가 서울에 살아요. 갑자기 연락하는 거지. 연애 초창기 때. 자기야 나 갑자기 국밥이 먹고 싶은데 우리 혹시 맛집 갈까? 그럼 이제 여자친구가 그러지. 자기야 내일 출근 안 해? 운전은? 그럼 이제 남자 이제 도파민이 맥시멈 돼갖고 얘기하는 거지. 자기야 나 씨, 하루에 400km씩 운전해. 나 옛날 꿈이 나 F1 선수였어. 자기야 준비해. 연락할게. 걱정 마 이쁘니. 그냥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. 근데 뭐 발톱대 나왔는데요. 발톱대 같은 소리 하지 마. 그냥 확인 안 한다고 얘들아. 확인 절대 안 해요. 걱정하지 말아요 진짜. 여러분들이 걱정하면 그런 일 안 일어나. 그냥 뭐 제모도 안 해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. 세수 안 하고 가면요, 너가 사람이냐. 첫 썸남 만나는데 씨, 세수를 안 하고 가. 씨, 그냥 진짜 그냥 씨. 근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나와준 것도 감사해요 진짜로. 그 여성분들이 저희를 만나러 그 자리에 나와주신 것도 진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약간 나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한테 되게 감사해요. 여성분들이 되게 관대하게 양보해 주시잖아. 약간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미녀 여성들이 되게 많잖아. 그 여성분들이 다 양보해 줘서 그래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남자는 힘들잖아 되게. 남자는 되게 이제 진입장벽이 좀 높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는. 네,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 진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.